여러분들은 음식을 어떻게 먹나요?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사람은 다양한 음식을 먹을 수 있죠. 다른 동물들은 어떨까요? 새들은 부리를 이용해 먹이를 쪼아 먹어요. 이빨 있는 다람쥐는 먹이를 씹어 먹어요. 그렇다면 곤충은 어떤 입을 가지고 있을까요? 곤충은 먹이를 먹는 방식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입을 가지고 있고 그 입에 맞는 먹이만을 섭취해요. 어떤 입이 있는지 우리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곤충의 입은 빨아먹는 입이에요. 나비나 나방류에서 많이 관찰되는 입인데요. 꽃 깊숙이에 있는 꿀을 빨아먹기 위해 대롱 같은 입을 가지고 있어요. 둥글게 말려있는 입은 먹이를 먹을 때 쭉 펼쳐서 사용하는데 사람들이 쓰는 빨대와 비슷한 것 같지 않나요? 그 다음은 나비처럼 길지는 않지만 대롱 같은 입을 가진 파리를 보도록 할게요. 파리는 입에서 소화액을 분비해 먹이를 액체 형태로 녹여요. 그리고 털이 나 있는 빨판 같은 입으로 먹이를 핥아먹는답니다. 다음에 소개할 곤충의 입은 씹어먹는 입이에요. 지금 넓적배 사마귀가 슈퍼밀웜을 열심히 먹고 있어요. 가까이서 보면 큰 턱을 이용해 먹이를 씹어먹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입은 사마귀뿐만 아니라 메뚜기, 잠자리 등에서도 볼 수 있어요. 나비나 나방류의 애벌레도 씹어먹는 입을 가지고 있는데요. 단단한 식물 조직을 큰 턱으로 열심히 먹으면서 몸을 키운답니다. 다음 소개할 곤충의 입은 찔러 먹는 입이에요. 매미나 게아제비 같은 곤충에서 관찰되고 주로 뾰족한 입을 가지고 있답니다. 지금 보이는 곤충은 물속의 사마귀라 불리는 게아제비인데요. 게아제비가 낫처럼 보이는 긴 앞다리로 먹이를 잡았어요. 그리고 주사기같이 뾰족한 입을 찔러 몸 안의 체액을 빨아먹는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곤충의 입은 핥아먹는 입이에요. 장수풍뎅이나 사슴벌레 등 나무의 진이나 액체형 먹이를 먹는 곤충 친구들이 갖고 있어요. 스펀지같이 생긴 입으로 곤충 젤리를 핥아먹고 있어요. 평소에는 혀를 숨기고 있다가 먹을 때 사용해요. 자, 다양한 곤충의 입을 살펴보았어요. 곤충은 자신만의 특별한 입으로 먹이를 먹으며 열심히 지구에서 살아가고 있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곤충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